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집안에 귀신이 들어오는 방향이 있다. 그래서 이 방에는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을 놓았을 때 집안의 분위기를 망친다라든지 건강을 안 좋게 한다라든지 아니면 또 가족 간에 반목, 질시, 또 이혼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피해야 할 방향, 귀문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집안의 어느 쪽이 귀신이 들어오는 방향인지 궁금하신 분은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을 좀 더 부연 설명을 해서 집안에 두면 안 좋은 장식품들이 있어요. 물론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그림이나 장식품을 집안에 놓게 되는데 특별하게 놓으면 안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안의 인테리어를 꾸밀 때 굉장히 다양하게 각자의 취향에 맞게 꾸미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집안에 무언가 놓거나 두었을 때 가족 간의 건강을 나쁘게 한다든지 아니면 정신적인 문제를 일으킨다든지 하는 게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보이지 않는 기운입니다. 물론 사람들이 아니 기운이 보이지 않는데 무슨 영향을 끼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도 살다 보면 잘 느끼셨겠지만 뭔가 나한테 안 맞는 사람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림이나 장식품을 봤을 때 기분이 좋아진다라든지 반대로 기분이 나빠진다라든지 이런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풍수 인테리어, 부동산 인테리어에 굉장히 한 부분을 차지하는 장식품이나 그림, 여러 가지 공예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귀문방 귀신이 들어오는 방향이 어딘지 그거 궁금하신 분은 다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또 설명을 좀 더 세밀하게 해서 다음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풍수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풍수 인테리어, 어떤 것들을 집안에 두면 안 되는지 몇 가지 예시를 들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를 볼 때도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지만 풍수 역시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분석하게 됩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풍수적인 기운, 국세, 즉 위치라든지 주변의 여러 가지 형세를 어떻게 보고 그것이 좋은지 나쁜지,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그런 걸 보게 되는데, 그런 걸 떠나서 집안 자체에 두면 안 되는 풍수 소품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풍수 인테리어 이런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풍수적으로 어떤 부분을 우리가 없애버리고 또 어떤 것은 집안에 좋으니까 두면 좋다, 돈복이 들어온다, 재물복, 장수, 건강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풍수의 가장 기본 요소는 첫 번째로 뭐냐면 피흉취길입니다. 일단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안 좋은 기운을 먼저 없애는 게 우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흉한 것을 먼저 피하고 좋은 것은 나중에 취한다. 이게 피흉취길입니다. 바로 풍수가 그런데요. 집안에 두면 안 좋은 여러 가지 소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오래된 고가구나 골동품, 또 출처를 명확히 알 수 없는 옛날 물건들이 있어요. 이런 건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고가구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손을 거쳐서 그게 이제 오랜 세월 동안 그 어떤 사람들, 여러 사람들의 기운이 거기에 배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나무로 만든 목제품이 그게 더 심해요. 철제품보다는. 아니면 가죽이라든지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고 어떤 병이 있고 어떤 바이러스 여러 가지 안 좋은 기운들이 거기에 다 묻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귀신이 장롱이라든지 신발장 이런 데 많이 들어가 있다 옛날에 많이 들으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오래된 가구, 출처를 알 수 없는 골동품 이런 거, 옛날 물건 이런 거는 가급적이면 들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숯으로 만든 장식품이 있어요. 특히 소나무 같은 거 분재 이런 거 보면 숯으로 해서 나무를 많이 만드는데 숯은 결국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린 것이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 숯으로 만든 장식품 이런 자체는 나쁜 기운, 물론 습기를 제어하는 좋은 기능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기운 쪽으로 따진다고 하면 숯이라는 것은 나중에 그게 계속 부서지고 가로 분진이 될 수도 있고요. 결국 생명이 다 타버렸다. 즉 어떤 생기가 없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숯으로 만든 장식품은 가급적이면 집안에 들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외국 여행 갔다 오면 이상한 인형 같은 거 많이 사가지고 오셔요. 그래서 나무나 쇠로 만든 사람 모습이나 인형 등 이런 거 보면 어떤 때는 좀 이쁘기도 하지만 어떤 것은 굉장히 싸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실제로 좋지가 않습니다. 풍수는 보이지 않는 기운을 우리가 찾아서 이게 우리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주고 좋은 작용을 하느냐 나쁜 작용을 하느냐 그런 것을 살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풍수적인 기운으로 봤을 때 이런 소품들은 좋지가 않다. 그리고 동물들의 박제품이 있어요. 심지어 옛날 뭐 여우라든지 호랑이, 독수리, 박제 이런 거 있는데 결국 풍수는 왕기, 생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미 이런 것들은 다 사기입니다. 죽은 기운이기 때문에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기운이 안 좋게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글씨를 알 수 없거나 뜻을 알 수 없는 서예품, 추상화, 뭔가 보면 섬뜩한 그런 기운을 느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역시 전혀 우리가 풍수 소품으로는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이런 것은 가급적이면 집안에 들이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작나무나 드라이된 꽃이나 메말버린 꽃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꽃을 집안에 오랫동안 보관한다 그래서 말려가지고 거꾸로 매달아 놓은 게 있거든요. 풍수는 가장 중요한 게 왕기와 생기입니다. 생기가 없는 집들, 생기가 없는 지역, 왕기가 없는 곳은 좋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을 집안에 들여서 놓는다? 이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뾰족하고 날카로운 장식품이나 칼이나 컵, 심지어 일본도 같은 경우 아니면 서양에서 갖고 온 뭐 창처럼 생긴 이런 것도 집안에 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길을 흐름을 방해하고 나쁜 살기를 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 또한 집안에 두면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안 좋은 기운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하나하나 또 추가적으로 알아보고요. 자세한 것은 풍수 전문가한테 자문을 얻어서 들여놓는 게 좋다. 사소한 것 하나라 하더라도 너무 오래되고 출처가 알 수 없고 이상한 느낌을 주는 것들은 집안에 들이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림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오래된 가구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정도 될 정도면 최소한 100년에서 많게는 뭐 몇백 년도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고가구라든지 골동품을 모으시는 분들은 따로 창고에 보관을 해 둔다라든지 전시관이나 박물관에 두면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집안에 두는 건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일단 풍수는 가장 중요한 게 생기발랄하고 왕기가 있어야 돼요. 왕기라는 것은 그 연도 시간에 따라서 바뀌지만 생기라는 것은 시간에 따라 바뀔 수도 있지만 바뀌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기하고 왕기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 일단은 이렇게 오래된 고가구, 이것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손이 여기에 이제 뭐 장식품을 넣어 놓던 아니면 손이 탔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이 중에서는 병자도 있을 것이고 기운이 안 좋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뭔가 탁한 기, 그리고 먼지도 많이 쌓였을 것이고, 물론 깔끔하게 정리는 했겠지만 그런 안 좋은 기운이 여기 배어 있어요. 이것을 만든 사람도 오래돼서 이미 사망했을 뿐만 아니라 이 가구를 사용해서 이 안에 여러 가지 물건을 놓아뒀던 사람, 이런 분들도 이미 다 사망을 했잖아요. 특히 나무 같은 경우는 기운을 배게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장롱이라든지 신발장 아니면 이불장 이런 데 귀신이 산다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뭐 꼭 귀신이 산다 이런 의미는 아니지만 그만큼 다른 사람의 기운이 뵐 수 있다. 그러면 이것을 만들거나 아니면 만지고 넣은 사람들은 이미 다 망자가 됐을 테니까 그 탁한 기운이 여기에 장식품에 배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집안에 들이는 것은 가급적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동물의 박제품 등입니다. 과거에는 저도 이렇게 보면 영화나 드라마 보면 집 좋은 집 이런 데 보면 이렇게 동물의 뭐 박제 독수리라든지 여우, 심지어 호랑이 이런 박제를 해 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요즘은 아파트를 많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해 놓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일단 풍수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생기가 제일 중요한데 이거는 사기입니다. 이미 죽어있는 기운이에요. 아무리 뭐 박제를 이쁘게 꾸며놓고 제대로 잘 만들고 썩지 않게 한다 하더라도 이미 이것은 죽은 기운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집안의 기운을 안 좋게 합니다. 특히 건강이 나쁘신 분, 또 어린아이, 또 정서적인 불안증이 있는 분들, 가급적이면 이런 동물의 사체를 박제해 놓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런 거 역시 전시관이나 아니면 박물관에 있어야 되는 것이지 우리 집안에 있으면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숯으로 만든 장식품. 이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물론 숯이 우리 인체에 좋다, 이것은 여러 가지 연구 결과로도 많이 나와 있지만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을 때도 이런 숯불에 구워 먹으면 확실히 맛도 다르잖아요. 하지만 숯은 이 살아있는 나무의 이 생기를 잘라 가지고 말려 가지고 결국 불로 다 태워버린 거예요. 여기에는 기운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장식품 오른쪽 보면 분재를 취미로 하신 분들이 특히 이 숯장식을 많이 해요. 왜냐면 이 숯이 습기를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측면으로는 어느 정도 효용성이라든지 아니면 분재를 하실 때 장식품으로서 메리트는 있겠지만 일단 풍수는 기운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학문이에요. 그리고 우리 인간도 생체 리듬학적을 측면을 놓고 봤을 때 기운이 있어야 돼요. 생기발랄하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리고 기운을 거꾸로 하면 운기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역시 이렇게 죽어있고 다 이 기운을 태워버린 숯으로 장식을 하면 좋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숯에 보면 숯은 죽었는데 이런 난이나 어떤 식물의 장식품 살아있잖아요. 그러면 이건 생과 사가 같이 있게 돼서 식물한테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이 생기를 주는 기운 자체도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숯으로 만든 분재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데 이거 역시 기운을 탁하게 만든다. 이것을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림이나 서예가 있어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지만 여기 그냥 몇 가지만 제가 선택을 한 거고요. 왼쪽에 이렇게 추상화적인 그림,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물론 미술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그 자체를 제가 폄훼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풍수적인 기운을 말씀드리는 것이지 어떤 이걸 가지고서 그것을 폄훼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면 이 자체도 제가 봤을 때는 좋지가 않아요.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가 없고 굉장히 그림이 이렇게 보면 섬찟하고 섬뜩하고 탁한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추상화, 이런 그림, 이런 거 역시도 미술관이나 전시관 이런 데 있으면 좋은 것이지 집안에 이렇게 탁하고 추상화 이런 것을 놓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집안에 어떤 그림을 놓아야 되고 걸어 두어야 되는지 그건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이렇게 탁한 기운이 느껴지는 추상화, 이건 좋지 않다. 그리고 오른쪽 보면 여기 한자가 있는데 이게 한자인지 그림인지 알 수가 없어요. 물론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 가운데 그림은 격자인 것 같아요. 뭔가 격퇴한다. 이것을 싸우는 그림으로 이렇게 격자를 쓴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도 한자를 많이 아는 편인데 좀 비슷한 격자로 보여요. 그리고 오른쪽은 이게 달자, 중국말로 따라고 하는데 도달할 때 그 다자 같아요. 이건 중국인들이 그린 것 같은데, 아니면 회자 같기도 하고 또 파괴할 때 파괴, 그런 글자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글자도 완전히 어떻게 보면 의미를 잘 알 수도 없고 또 어떻게 쓴 건지 모르는, 물론 뭐 초서체 같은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제 한자 이렇게 쓸 때 여러 가지 그 서법이 있잖아요. 그런 건 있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뭔가 추상적이고 날카롭고 분위기를 느꼈을 때 꺼림직한, 물론 뜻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뜻도 너무나 장대하고 웅대해도 안 되고 또 나쁜 뜻이 있어도 안 되는데, 어쨌든 이런 거 하나하나 놓고 봤을 때 이러한 기운이 안 좋게 느껴진다고 하면 가급적 이런 것은 집안에 들이는 게 좋지 않다. 더군다나 이렇게 격자는 격퇴한다, 싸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의미도 있고 파괴한다, 뭐 이런 의미는 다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누가 줬다, 아니면 비싸다, 오래됐다 해서 이런 것을 집안에 들이고 걸어두는 것은 절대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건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제 사진 찍은 거지만 이게 이런 분들 많아요. 꽃 장식을 아까우니까 거꾸로 매달아 놓고 드라이 될 때까지, 마를 때까지 이렇게 해놓는데 그거는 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화무 11홍이란 말이 있잖아요. 아무리 예쁜 꽃도 뭐 10일 이상 가지 않는단 말이 있지만 일단 꽃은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놓고, 더군다나 이게 꽃인지 아니면 넝쿨인지 알 수 없게 이런 탁한 이런 것들을 지금 벽에 매달아 두게 되면 집안의 공기도 탁하게 할 뿐만 아니라요, 가족의 건강도 나쁘게 할 수 있고 운기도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래된 꽃장식, 더군다나 거꾸로 매달아 놓는 사람 많은데 이런 걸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꽃은 그냥 한 열흘 정도 예쁘게 보고 나머지는 버리시던지 아니면 뭐 태우시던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 꽃의 사명을 다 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끝내는 게 좋지, 이렇게 장식품으로 해서 거꾸로 매달아 놓는 거 좋지 않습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생기가 전혀 없이 꽃이 다 드라이 되어서 말려 있어요. 그래서 가게 같은 경우도 어떤 분들은 식당 이런 데 가서 보면 꽃 장식을 해놨는데 다 마르고 빼짝 말랐어요. 그런데다가 먼지도 뭐 잔뜩 껴있는 그런 가게 보면 장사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식품 같은 경우 이런 것은 가게라든지 집안에 두는 게 좋지가 않아요. 첫 번째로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기와 왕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생기는 모든 사물의 기운을 미치고 특히 집안에 건강이 안 좋으신 분, 병자 이런 분들한테 이런 탁한 기운이 더욱더 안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앞으로 이런 것은 가급적이면 집안에 들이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